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하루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삭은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아들이에요. 그것도 하나님의 약속으로 얻은 아들이야. 하나님께서 너에게 아들을 줄 것이다 하고 약속해서 주신 아들이 바로 이삭입니다. 얼마나 바라고 또 바랬던지 아들을 얻은 다음에 이름을 지었는데 웃음, 기쁨 이런 걸 뜻하는 이삭이라고 지었어요. 이름만 봐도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그 아들로 인해서 얼마나 큰 기쁨을 얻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신 거야. 번제는 제물이 되는 짐승을 죽여서 배를 가르고 불태워서 드리는 제사를 의미해요. 그거를 아브라함에게 요구한 거야. 그것도 아들 이삭을 잡아서 말이죠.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저자는 그 일의 시작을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 그를 부르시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셔서 한 말이 이렇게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말이었다는 거예요. 시험. 시험은 마치 파도와 같습니다. 바다의 파도가 일듯이 크리스찬들의 삶 속에는 시험이 있어요. 때로는 잔잔한 물결을 흔들어서 배에 리듬을 만들어주는 것 같은 파도도 있습니다. 너무 심심한 것보다는 삶에 적당한 긴장감을 주어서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배가 그냥 너무 잔잔하게 있는 것보다 파도가 살살 쳐서 배가 흔들리면서 리듬감이 생기는 것처럼 우리 삶 속에도 어떤 시험들은 아, 견딜 수 있어. 이 정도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겨낼 수 있어. 그래, 삶에 이런 긴장감도 좀 있어야지 <laughs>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파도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파도가 점점 거세집니다. 옛날 우리가 동해에 가가지고서 배 탔을 때 혹시 기억해? 예, 파도가 좀 조금 거칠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배를 몰았던 분들은 이건 별로 파도도 아니에요 <laughs> 그랬는데도 우리는 너무 겁났잖아. 우리 혜림이 유신이는 너무 어려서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나?
나 그때 거기에서 멀리서
어쨌든 <laughs> 배가 흔들리기 시작하고 그러면 야, 이 배가 과연 견딜 수 있을까? 이러면서 겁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지만 큰 바다에 나가서 폭풍우를 만나면은 엄청나게 큰 유조선, 그 유조선을 들었다 놨다 할 정도로 큰 파도도 있대. 때로는 그런 파도를 경험하는 것 같은 시험이 닥치는 거예요. 아마도 아브라함에게 닥쳤던 그 시험이 그런 파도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 삶 속에도 그런 파도를 만나는 시간들이 있어요. 정말 견디기 힘든, 정말 이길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시험을 통과해야 되는 시간들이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런 시험이 닥칠까요? 그런 시험이 오는 이유는 과연 뭘까요? 또 그렇게 시험이 닥칠 때 우리는 어떻게 그 시험을 이길 수 있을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 답을 함께 찾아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여기서 시험 이렇게 번역된 헬라어 원래 단어는 페이라스모스라는 단어예요. 페이라스모스. 이 단어는 우리말로 훈련, 유혹, 역경, 증명, 또 시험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보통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에서 시험 이런 단어가 오거나 우리가 평소에 시험에 들었어 이러면 테스트 아니면 유혹 이 둘 중에 하나로 해석을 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런데 실제 성경에 쓰인 단어는 그 둘 다를 담고 있는 거야. 그 두 개가 한 페이라스모스라는 이 단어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사실 시험은 테스트나 유혹 그 둘을 다 훌쩍 뛰어넘는 겁니다. 그 두 가지가 다 섞여서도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게 이 시험이라는 거야. 유혹인 듯 테스트이면서 동시에 연단인 것, 그런 게 시험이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런 시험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정보 하나를 우리에게 줍니다. 어쩌면 좀 충격적인 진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시험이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허락된다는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거, 그게 바로 시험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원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들, 어떻게 그런 사람들한테 시험이 <laughs> 허락되는 걸까요? 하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시험이 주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시련이 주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이 시험이라는 거는요, 오늘 본문 12절에도 있지만 시험을 참는 자는, 시련을 견디어내는 자가 어려운 겁니다. 시험은 참아야 되는 거예요. 견뎌내야 되는 거예요. 시험을 그렇게 참고 견디는 과정에서 우리가 겪는 고통은 사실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시험이 그렇게 어려워도 어쩌면 아빠가 방금 전에 말한 그 진실, 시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닥친다는 그 진실이 더 그 시험 자체보다 어려울 때가 있어. 이런 거죠. 도대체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기 원하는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고 있는데 왜 하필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 이게 더 시험 자체보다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또는 누가 봐도 저 사람 참 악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되는 사람들도 다들 잘만 사는데 왜 하필이면 나 같은 사람한테, 또 내가 내 주변에 있는 크리스찬들 중에 정말 착하고 저 사람이라면 정말 복을 받아도 돼, 이런 사람들한테 시험이 닥치는가? 이 사실에서 충격을 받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그런 우리들의 마음속의 의문에 답을 줍니다. 자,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기 원하신다고 오늘 12절에 나와 있죠? 생명의 면류관을 주기 원하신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면류관은 영광의 상징을 의미하는 거예요. 요즘 이제 올림픽을 하고 있는데 올림픽에서 우승한 사람들한테 면류관을 월계관을 씌워주죠. 그런 월계관이나 옛날에 왕들이 왕관을 머리에 썼잖아요. 그런 것처럼 영광을 상징하는 거예요.
생명의 면류관은 뭐냐면 인생의 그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주시는 상급, 그 영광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누리게 될 영광스러운 삶을 의미하는 것, 그게 바로 생명의 면류관이에요. 시험을 참는 자, 시련을 견디는 자가 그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건 마치 정말 길고 힘든 과정을 견디어내고 우리가 멋진 연주를 했을 때 박수를 받는 기타리스트 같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우리 유신이가 기타를 잘 치는데 기타를 칠 때 정말 치기 싫을 때도 있고 손이 아플 때도 있지만 그걸 꼭 참고 치는 거야. 또 수험생들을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죠. 놀고 싶고 쉬고 싶고 친구들도 만나고 싶지만 그런 것들을 꼭 참고 열심히 공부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가거나 또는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는 그런 거를 생각하면 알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런 어떤 올림픽의 월계관이나 금메달이나 또는 대학에 들어가거나 직장에 들어가는 건 사람이 줄 수도 있지만 생명의 면류관은 누구만 주실 수 있어요? 하나님만 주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험과 그 시련의 시간들을 견디어내는 사람들만이 그거를 받을 수 있는 거야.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요, 이렇게 반론을 제시할 수도 있어요. 사랑의 하나님이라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는 사랑의 아버지라면, 그 아버지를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에게 꼭 그렇게 어려운 시련을 주셔야 됩니까? 그냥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면 안 됩니까? 시련 같은 거 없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이어지는 다음 구절 13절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13절을 한번 찾아서 함께 읽어볼게요. 13절 큰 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방금 전에 읽었던 12절에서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시험을 참아야 한다, 이렇게 우리가 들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시작하면서 들었던 아브라함의 이야기 기억하죠? 그 아브라함의 이야기에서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려고 아브라함을 불렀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왜 야고보는 이렇게 쓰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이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신다. 거기에 더해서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시험을 받는다? 이건 또 무슨 뜻일까요?
이 말씀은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 광야라는 곳에 도착해. 근데 거기에서 난리가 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물이 없었어. 그래서 물을 달라, 우리 목말라 죽겠다고 백성들이 모세를 찾아와서 난리를 친 거예요. 불평을 토하면서. 그러자 모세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광야를 지나게 하셨습니다. 이 광야라는 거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험장 같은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끈질기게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가, 그거를 테스트하는 곳이 바로 광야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의 시험을 견뎌내서 자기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보였어야 했던 거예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능력의 하나님을 자신들이 온전히 믿고 있다, 이거를 보여줘야 됐던 거죠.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종살이에서 자신들을 이끌어내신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고 바다를 마른 땅처럼 지나게 하셨던 하나님을 이미 경험했습니다. 그죠? 그런데 메마른 광야에서 물이 나게 하거나 배고픈 배를, 굶주린 배를 채우는 일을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고 믿는 게 그렇게 어려웠을까요? 그들이 경험했던 그 놀라운 기적 같은 일들을 생각하면 충분히 믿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믿지 못했던 거예요. 한마디로 시험을 이겨내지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보면 이게 믿음이 좀 부족한 거나 믿음이 없었던 거죠. 어떻게 이게 하나님을 시험한 거야? 이렇게 되물을 수도 있습니다. 출애굽기 17장을 한번 찾아볼게요. 출애굽기 성경 맨 앞으로 가서 출애굽기 17장 7절을 한번 봅시다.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이거는 모세가 거기서 반석을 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반석을 쳐서 물을 내서 다 마시게 한 다음 이야기야. 근데 거기서 그곳 이름을 뭐라고 줬다고요? 마사 또는 므리바라고 줬다고 그랬죠. 이 마사, 이 단어의 그 뜻은요, 냄새를 맡다 또는 시험하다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기들 가운데 계신지 안 계신지 의심하면서 냄새를 맡은 거야. 그래서 마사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시험하다 이런 뜻으로 붙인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시험을 받는다는 말의 의미야. 사람들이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간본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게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시험은요, 그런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그런 걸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간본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셔요. 하나님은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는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시험은 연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연단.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시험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들로 만들어가기 위한 풀무불과 같습니다. 그 뜨거운 불을 거치는 과정을 통해서 모든 불순물들이 다 타버리는 거야. 깨끗하게 되는 거예요. 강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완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완벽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정말 사랑할까? 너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냄새를 맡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시는 게 아니야. 비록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정말 완벽하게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대대손손 하나님을 섬기며 살지 못할 거라는 것을 하나님 모르셨을까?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아셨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시험의 장으로 광야로 불러내신 이유는 뭐냐면 그 광야길을 통해서 그들을 풀무불에 넣는 것처럼 훈련시키기 원하신 거야. 그래서 완벽하게 만들기 원하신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시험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이 있는 이 야고보서는 야고보 사도가 시험을 당하고 있는 교회들, 초대 교회들에 쓴 편지야. 그런데 이 편지 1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야고보가 뭐라고 편지하냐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로마 지역 온 지역에 흩어져 있는 초대교회는요, 로마의 압제에 시달리고 있었어. 로마의 핍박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막 태어난 아기 같은 그 교회들이 견디기에는 너무나 힘든 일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 야고보 사도가 그런 교회들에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당하는 시련은 은혜야. 너희를 완벽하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짧은 그 4절 말씀 한 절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여기서 이 온전히 또 온전하고 이 말은요, 헬라어에서 완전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이 짧은 한 절에 완전하다는 뜻의 단어가 두 번이나 연속해서 사용되고 있어요. 이게 뭐를 뜻하는 걸까요? 하나님이 시험을 통해서, 시련을 통해서 우리를 완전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우리 혜림이를, 사랑하는 우리 유신이를, 엄마를, 아빠를 완전하게 만들기 원하십니다.
아멘.
누가 볼 때? 하나님이 보실 때.
아멘.
그러기 위해서 시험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아멘.
근데 하나님이 시험을 허락하신다고 해서 하나님이 시험을 주시는 건 아니죠. 네. 모든 시험의 이면에는, 그 밑바닥에는요, 사실 사탄의 유혹이 있습니다. 네. 인간의 욕심이 있어요. 14절과 15절이 그걸 얘기하는 거거든. 우리 14절과 15절도 마저 읽어볼게요. 오늘 본문 14절과 15절 시작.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우리 욥기 알잖아요? 욥기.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시험은 누가 준다? 악한 사탄이 준다. 하나님이 하시는 게 아니야. 사탄이 하나님 앞에 찾아와서 욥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신실합니까? 내가 한번 시험해 볼까요? 할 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죠. 사탄이 시험하는 겁니다. 사탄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원해요. 그래서 우리를 자기 손 안에 넣기를 원하는 거야. 그래서 시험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욕심을 심고 그 욕심이 자라도록 부추기는 거야. 에덴 동산에 나타난 뱀처럼 사람들의 마음속에 헛된 욕심을 불어넣는 거죠. 그런데 야고보는요, 그런 시험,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불어넣는 그 악한 욕심 때문에 생기는 시험조차도 더 정직한 모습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봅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욕심 때문에 우리가 시험을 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유혹이 시험이 되는 것. 우리에게 유혹이 닥칠 때 그게 시험이 되는 거는 너희들 마음속에 있는 욕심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결국 시험이 시험되는 것은 욕심 때문입니다. 욕심에 이끌려서 우리 마음이 미혹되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미혹된다는 건 뭐냐면 함정에 빠진다는 뜻이야. 함정에 빠진다는 것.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욕심이 우리 스스로를 함정에 빠뜨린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시험을 이길 수 있어. 사람들이 시험에 빠졌어 이렇게 얘기할 때 보면 성경적인 시험이 아닐 때도 많아. <laughs> 자기가 뭔가 실수해서 잘못해서 그런 결과들로 어려움이 닥쳤는데도 나 시험에 빠졌어 이렇게 얘기하고 저 사람은 시험에 빠진 거야 이렇게 얘기할 때도 많습니다. 근데 시험의 그 밑바닥에는 진짜 욕심이 있어요. 욕심이. 그 욕심 때문에 시험이 시작되는 거야. 이거를 인정해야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를 알고 그거를 바로 잡을 수가 있어요. 사실 하나님께서 시험을 허락하신다. 이건 왜 하나님 허락하시지? 이렇게 따져 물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얘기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시험을 허락하신다는 거는 하나님이 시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뜻도 돼. 왜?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시면 시험이 오지 않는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평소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마귀의 악한 시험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안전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때때로 하나님께서 그런 시험을 어떤 이유 때문에 허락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유가 바로 우리를 연단하시는 연단. 이게 바로 성경적인 시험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해서 겪는 어려움은 <laughs> 시험이 아닌 거죠. 사무엘하 11장을 보면, 구약성경 사무엘하 11장을 보면 부하들을 모두 전쟁터에 보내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다윗의 모습이 나와요. 그런데 밤이 돼도 다윗이 잠이 오지 않아. 평생을 전장을 누비면서 살던 다윗이라서 그랬을까? 밤이 됐는데도 잠이 오지 않아서 왕궁 옥상을 이렇게 거니는데, 거닐다가 그만 어떤 여인이 목욕하고 있는 걸 봐. 그런데 성경 말씀을 보니까 그 여인이 다윗의 눈에 심히 아름다웠다 이렇게 적고 있어요. 이건 에덴 동산에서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봤을 때 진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이거하고 좀 오버랩되는 겁니다. 그렇게 유혹이 온 거야. 근데 그만 다윗은 마음속 욕심에 굴복하고 맙니다. 그래서 그 여인을 궁으로 불러들여서 그 여인을 범하고, 그리고 나중에는 그게 들통날까봐 그 남편인 부하를 전쟁터로 내보내서 죽게 해.
자기 욕심에 미혹된 거죠. 욕심의 함정에 빠진 거예요. 다윗이 이 사건은 시험이 욕심에 이끌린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욕심이 우리 마음 속에서 자리를 잡고 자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를 죄로 이끌고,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죽음에까지 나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는 거죠. 마태복음 4장 1절에 보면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에 가사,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우리 예수님도 시험을 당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시험을 이기셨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예수님이 우리처럼 똑같이 육신을 입고 계시기 때문에 시험을 당하신 거야. 근데 예수님은 그 시험을 이기셨어. 그래서 우리도 능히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성경적인 시험은 유혹보다는 연단에 가까워요. 시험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정체를 입증하고 개선하기 위한 하나님의 선한 목적으로 허락됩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이잖아. 우리가 정말 크리스찬인지 그거를 한번 시험해 보시는 거야. 그것들을 입증하기를 원하시는 거야. 그런데 서로 그렇지 못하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부족함을 개선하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를 아까 말했던 것처럼 온전하게 만드시려고 그런 선한 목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게 시험입니다. 심지어 바울은 뭐라고 그랬냐면요, 고린도 교회에 쓰는 편지에서 너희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스스로를 시험해봐라, 이렇게 편지에 쓰기도 했어요. 고린도후서 13장 5절 보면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살기 위해서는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스스로를 시험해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야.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광야길을 선택해야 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욱 완전해지는 것이죠. 시험은 정말 견디기 힘듭니다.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시험에 막 금방 견딜 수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시험을 닥치면은 아빠도 쓰러질 수밖에 없어. 시험은 그만큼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에게 허락된 시험은 우리를 연단해서 선한 일의 열매를 맺게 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합니다.
시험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도록 우리를 자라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시련이, 시험이 은혜인 것이죠.
아멘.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될 게 하나 더 있어요. 그건 뭐냐면 시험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거기에 시험에 관한 부분이 나오죠. 뭐라고 나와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이게 뭐예요? 시험은 기도로만 이길 수 있다는 거야. 우리가 아무리 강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도요, 마지막에는 결코 우리가 이길 수 없는 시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광야로 가셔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을 때도 뭘로 이기셨어요? 기도로 이기셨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단 말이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시험을 이길 수 있어.
아멘.
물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들이 시험이다 할 만큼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혜림이가, 우리 유신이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언젠가 정말 감당하기 너무나 어려운 시험을 만날 수도 있어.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그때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시험은 뭘로 이길 수 있다?
기도.
기도로 이길 수 있다.
아멘.
우리 온 가족이 기도로 시험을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연단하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해지는 일주일을 살기 원합니다.
네.
아멘.
네, 기도할게요.